쌍용자동차의 대주주 인도 마힌드라 그룹의 마힌드라 회장이 어제 쌍용차 해고자들을 만나서 복직 문제와 관련해서 노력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해고자 대표로 그 자리에 간 김득중 금속노조 쌍용차 지부장은 만남 후에 마힌드라 회장이 해고자들을 걱정해줘서 고맙다고 말했습니다. 김득중 지부장을 오늘 따로 만나서 마힌드라 회장과 나눈 보다 상세한 얘기, 그리고 굴뚝 농성에 관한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유지연 피디가 인터뷰했습니다.
어쨌든 이 문제가 좀, 어, 잘 노사의 어떤 이런, 어, 합, 상생, 합심 뭐 이런 걸로 잘 풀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 자리에서 트윗을 보여줬던 이 상황을 보면 내가 직접 굴뚝에 올라가 있는 두 사람과 내가 직접 소, 소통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뭔가 주변에 있는 경영진들이나 기업노조한테 이렇게 뭔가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있는 그대로의 솔직한 <laughs> 얘기를 보고해라 뭐 이런 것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어, 좀 더 장기적, 어, 안목으로 전망으로 이 문제를 좀 우리가 잘 보고, 어, 본인은 지속적, 어, 여기에 대한 관심과 노력을 갖겠다. 육 년 동안 계속 그래왔어요. 회사는. 적자라는 것들에 대한 위기가 실질적으로 현장의 고용 불안 속에서에 대한 현장 동료들에 대한 움켜쥐는 뭔가 목줄, 저 목줄을 다시 움켜쥐는 것까지도 저는 안팎을 다 계속 가지고 회사는 지난, 어, 육 년의 시간에 그렇게 왔어요. 공장 안에 있는 동료들은 여전히 불안전한 이 회사 운영 구조 속에서의 고용은 벼랑 끝에 서 있다. 이 속에서 우리가 계속 회사의 지침대로 방침대로 니네들이 충실하게 복무해야 된다라고 하는 걸로 동, 공장 안은 그렇게 하고 바깥에나 정치권에는 그렇게 이제 방어 뭐 그걸 치는 걸로 계속 그렇게 회사는 해왔기 때문에, 어, 뭐 그것은 회사가 뭐 어제 난 저는 새삼스럽다 보지는 않아요. 네. 어, 그렇다고 해서 위에 있는 동지들이 단식을 결정하고 이런 건 아닙니다. 이, 이건 상당히 신중해야 되는 문제고 그런 상황은 아니고, 어, 지금은, 어, 밑에서 올리는, 어, 음식 그리고 어, 이런 보온 물품 이것을 받지 않겠다. 위에 있는 것만 가지고도 우리가 버티고 이 문제를 갖다 하겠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 비상식량과 물품이 그렇게 넉넉치 않다. 그러니까 우리한테 주어진 시간이 크지 않은데 이 짧은 시간에 빠르게 이 문제를 대화를 통해서 뭔가 해결의 국면으로다가 열어라 라고 하는, 어, 지금 현재 그런 메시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거에 대해서 회사가 아니, 절대 부정해서는 안 된다. 예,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된다 봐요. 왜냐면 이제 굴뚝에 두 동지가 올라갔을 때, 어, 얼마 있어서 사실 김의성 배우나 아니 이효리 가수 이효리 씨가 사실 트윗을 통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근데 그때는 회사가 상당히 부정했거든요. 그거를. 십이월 이십이일부터 신차 티볼리에 대한 계약을 받기 시작했어요. 근데 제가 우연하게 그날부터 인터넷 들어가 보니까 온통 사실은 티볼리의 얘기와 이효리 씨의 비키니 사진이었어요. 그 내용. 한 몇 날 며칠이 사실 그걸 그냥 쌍용자동차만 치면 인터넷 들어가면 몇 날 며칠 그게 그냥 무조건 그, 그것만 페이지로 있었거든요. 이거 보면 이거는 회사가 <laughs> 의도적으로 이용하고 있는 거냐, 활용하고 있는 거 아니냐. 저는 그런 의구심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지난 육 년 동안 사실은 이제 그 아난드 회장이 그 보고받은 것은 한국 경영진들에 대한 의회에서의 보고였어요. 근데 그 보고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전혀 누구도 알 수 없었거든요. 그것이 정말 진실, 진솔되게 보고됐는지 아니면 다르게 어, 좀 뭔가 왜곡해서 보고했는지에 대해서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어제 받은 이제 저희가 이제 직접 얘기하자는 걸로 저는 받았고, 거기에 따라서 어, 이메일을 통해서 저희들 내용들을 그동안 저희 입장들과 어, 그냥 있는 그대로의 진실된 내용들을 저희가 어, 문서로 작성해서 메일을 보낼 생각입니다. 더불어 어, 이 문제에 대해서 좀 더 그 육 년 동안 진전되지 못하고 전향되지 못한 이런 회사의 경영진들에게 뭔가 이것을 왜곡하지 말라는 것들의 경고 메시지이기도 하지만 또 하나는 이것을 빨리 풀으라고 하는 것들 속에서에 대한 어, 메시지이기도 해요. 그래서 음, 저희도 이제, 이제 뭐 선전물 방식이든 어떤 방식이든 통해서 이제 공격, 어, 공개적 석상에 이제는 회사가 나서라 라고 하는 메시지를 좀 보낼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좀 더 어, 공격적으로 우리 얘기를 주장들을 해나가면서 이 문제를 빨리 해결하는 것이 굴뚝에 올라가 있는 이 동지들을 안전하게 좀 내려올 수 있는 계기를 만들 수 있는 거 아니냐 싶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최대한 저희들 어, 좀 이렇게 주춤하지 않고 좀 더 더 당당하게 뭐 이렇게 좀 나갈 생각입니다.